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. 자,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로사르드 그리고 마갈량이스 등이 결장. 그리고 이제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팀 내 핵심 득점원인 이제 이고르 티아고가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확실히 이제 이고르 티아고의 이런 결장 이슈는 브렌트포드에 있어서는 좀 타격이 좀 크다고도 말씀드려 봐요. 자, 우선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최근 챔스에서 이제 이번 시즌 무패 행진 중이었던 뮌헨 상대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좋은 결과를 좀 만들었지만, 어, 직전 리그 경기에서는 한 명 퇴장당한 첼시 상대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저조한 결과를 좀 만들었습니다. 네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 경기에서는 이제 아스날이 수적 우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수적 우위를 잘 이제 활용하지 못하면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확실히 좀 뭐 기대 이하의 좀 모습을 좀 보였다고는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원정팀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번리 상대로 승리를 좀 거뒀고, 그리고 이로 인해 홈 삼 연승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. 네. 자, 다만 문제는 지금 브렌트포드가 홈과 달리 원정에서는 연패 중으로 이제 흐름이 좋지 못하고, 그 이제 이번 시즌 리그 원정 경기에서는 한 경기 이긴 걸 제외하면은 죄다 졌을 정도로 지금 원정 성적이 많이 안 좋습니다. 네. 그만큼 지금 홈과 원정에서의 좀 편차가 클 정도로 원정에서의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거죠 브렌트포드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일단 뭐 현재 좀 두 팀의 좀 중원 차이가 이제 큰데 이어 이제 원정에서 좀 중원, 어, 브렌트포드의 좀 중원 장악력이 좀 많이 좀 떨어진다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더더욱 좀 중원에서의 좀 격차가 좀 클 수가 있고, 어, 그러다 보면은 비교적 아스날이 홈에서 이제 쉽게 좀 중원을 좀 장악하면서, 어, 경기를 어느 정도 좀 주도하는 식으로 좀 흘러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는 롱볼 비중이 크고 그 전개가 좀 다소 안 좋기 때문에, 어, 좀 생각보다 아스날의 좀 견고한 수비를 공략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고 봐요. 네. 게다가 지금 이제 이고르 티아고의 그런 결장 이슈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확실히 브렌트포드의 그런 좀 전개에 있어서도 이제 어느 정도 좀 더 이제 답답한 모습을 좀 보일 가능성이 더 있기 때문에, 어, 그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확실히 브렌트포드에 대한 그 공격에서의 기대치는 이번 경기에서는 다소 좀 떨어진다고 말씀드려 봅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런 뭐 공격뿐만 아니라 이제 수비를 봤을 때도 지금 이제 원정에서 대인 수비가 안 좋은 브렌트포드인 걸 고려하면은 이제 양쪽 측면에서 이제 아스날의 좀 사카와 좀 에제를 브렌트포드가 좀 제외, 어, 제어하기는 어, 많이 좀 버거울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만약에 좀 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좀 측면 돌파 좀 허용 빈도가 좀 잦을 수 있는 그건 좀 브렌트포드라고도 한번 예상을 봅니다.
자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아스날이 어느 정도 좀 뭐 역습에 대한 대처만 좀 잘한다고 하면은 뭐 안정적으로 좀 곧잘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, 뭐 현재 뭐 전체적인 전력, 이제 중원, 그리고 이제 공수 방면, 그리고 양 팀의 그런 좀 홈과 원정에서의 그런 좀 차이까지 고려한다고 했을 때, 어, 그래도 이 경기는 이제 뭐 아스날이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드는 방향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네, 아스날 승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고, 내용은 네, 일 엔드 기준 마인승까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스날 승에 마인승. 네, 어느만은 뭐 그래도 본다고 하면 오버 쪽 보도록 할게요. 네. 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아스날 혼자서 이제 오버를 좀 만들 수도 있는 좀 경기라고 좀 봐서 그런 요소까지 고려했을 때는 오버로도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브라이턴 대 애스턴 빌라. 현재 이제 브라이턴 같은 경우에는 미토마, 이제 루터 등이 결장. 그리고 이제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비에서 밍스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브라이턴 같은 경우에는 현재 네 경기 연속 이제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홈에서는 삼 연승 중으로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이제 이번 시즌 홈에서는 아직까지 좀 패배가 없을 만큼, 어, 굉장히 좀 이제 홈에서는 긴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그쪽 브라이턴이라고도 말씀드려봅니다. 자, 그리고 원정팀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연승 중으로 상승세를 좀 타고 있고, 그리고 최근 리그와 유로파리그 모두 좋은 행보를 좀 보이면서 두 마리 토끼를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. 자, 게다가 이제 지금 두 팀 다 어느 정도 좀 상위권에 좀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이제 좀 맞붙었고, 그리고 이제 그런 좀 양팀의 좀 승점 차를 좀, 어, 고려했을 때, 어, 만약에 이제 이번 경기에서 이제 브라이턴이 좀 빌라를, 어, 브라이턴이 좀 이기게 된다고 하면은 빌라를 제치고 이제 순위가 더 좀 높아지게도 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러니까 확실히 좀 상위권 팀의 좀 맞대결이고 두 팀의 좀 승점 차가 뭐 어느 정도 이제 나지 않는다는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이제 좀 더 뭐 중요도가 높은 경기가 좀 될 수도 있다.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봐요. 자, 이것도 이제 경기 흐름을 좀 봤을 때 일단은 초반부터 양팀 다 주도권 사수를 위해 중원 싸움이 치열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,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중원에서의 공방전 또한 어느 정도 좀 잦을 수가 있습니다. 네. 좀 게다가 이제 양팀 다 좀 중원에서의 좀 압박이 좀 거셀 수 있다고 보고, 그 만약에 이제 어느 한 팀이 압박이 좀 성공한다고 하면은 빠르게 좀 상대팀 파이널 서드까지 좀 진입이 이뤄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뭐 현재 지금 뭐 브라이턴이나 이제 빌라 모두 이제 전진성이 좀 좋고, 그리고 이제 전진 패스나 그런 뭐 침투 플레이가 좀 뛰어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런 압박에 좀 성공을 해서 이제 볼을 좀 탈취한다고 하면은 한 방에 좀 치고 올라오는 그림이 굉장히 좀 많이 그려질 수도 있다고 좀 예상이 돼요. 그렇죠?
자, 그래도 뭐 최근 뭐 브라이턴보다는 뭐 빌라의 페이스가 이제 좀 더 좋은 편이고, 어, 그리고 이제 템포도 좀 잘 살리면서 지금 효율적인 플레이도 좀 줄곧 잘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, 어, 저는 이런 약간 좀 빌라에 대한 기대치가 더 높다고 좀 보여집니다. 네. 저, 게다가 지금 이제 프라, 어, 빌라 같은 경우에는 홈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원정에서도 이제 좋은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고, 게다가 지금 홈과 원정에서의 편차가 좀 적은 그런 좀 빌라인 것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충분히 지금 뭐 이제 홈에서 뭐 브라이튼이 강세를 좀 보이고 있다고 해도 이런 뭐 브라이턴에 비해서 뭐 크게 좀 밀릴만한 요소는 좀 없다고 보여진다. 이렇게도 이제 말씀을 드려봐요. 네. 그렇죠. 자, 그래서 저는, 어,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, 어, 이번에는 뭐 빌라가 뭐 이제 브라이턴 상대로 이제 패배를 하면서 이제 좀 브라이턴한테 이제 좀 추월당하는 방향으로는 안 흘러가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. 저는 이런 빌라 사이드로 보는 게 그래도 더 맞지 않나 싶어서 요 경기는 빌라 프렌승 쪽 보도록 할게요. 만약에 본다고 하면은. 네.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빌라 프렌승 쪽 보는 경기. 내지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네, 그래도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빌라 프렌승의 오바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번리 대 이제 팰리스 경기. 자, 일단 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사르가 결장 중이에요. 그래서 현재 좀 사르가 좀 빠진 거는 그런 좀 팰리스의 그런 좀 공격 쪽에 있어서는 좀 꽤 좀 타격이 좀 클 수가 있고, 그리고 확실히 좀 기동성이 좀 좋으면서 공간 창출을 좀 잘하는 그런 좀 선수인 만큼, 어, 그런 약간 좀 사르가 좀 빠진다고 하면은, 어, 이제 이전보다는 좀 팰리스의 그런 좀, 어, 좀 측면 파괴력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점까지 말씀드려 봅니다. 네. 자, 일단 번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연패 중으로 하락세를 좀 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최근 홈에서는 강팀인 아스날과 첼시를 연달아 만나면서 이제 홈에서도 연패를 좀 거두고 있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서 이제 최근 좀 페이스가 좀 많이 안 좋은 그런 현재 좀 번리라고 말씀드려보고, 그리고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긴 무패행진을 좀 이어가다가 이제 최근 컨퍼런스 리그 경기에서 스트라스부르 상대로 이제 패배를 했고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맨유 상대로 홈에서 좀 패배를 하면서 지금 연패를 좀 거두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공교롭게도 이제 그 패배한 두 경기 모두 이제 전반전에 팰리스가 선취골을 좀 넣었지만 후반전에 이제 역전패를 좀 당했을 만큼, 어, 최근 좀 리드 수성 능력에 있어서도 다소 좀 떨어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네요.
자, 일단은 경기 흐름을 봤을 때 그래도 이제 팰리스가 전방 압박을 좀 통해서 번리의 후방 빌드업을 좀 차단하는 식으로 이제 플레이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, 그리고 이제 번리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수비 라인을 좀 내려서 버티는 식으로 좀 플레이하다가 이제 뭐 롱볼을 좀 통한 이제 역습이나 안 그러면 이제 세트피스를 좀 통해서 한 방 한 방을 좀 노리는 식으로 이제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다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주도권을 좀 가질 팀은 좀 팰리스라고는 보여지지만, 아, 지금 현재 뭐 팰리스가 이제 만약에 번리의 좀 그런 좀 내려앉은 수비를 잘 공략할 거다라고 이제 보기는 좀 어려운 매치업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생각보다 이제 번리가 만약에 좀 라인을 좀 내려서 안정적으로 좀 플레이한다고 하면은 어, 그런 좀 번리의 수비를 공략하기는 이제 팰리스도 다소 이제 어려울 수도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이런 점과 더불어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depth가 얇은 상태에서 계속 컨퍼런스 리그까지 병행을 좀 하면서 일정을 좀 치르고 있다 보니까 어, 지금 체력적으로 이제 힘에 부치는 모습이 지금 서서히 좀 드러나고 있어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최근 좀 경기에서는 이제 팰리스가 후반으로 갈수록 이제 에너지 레벨에서 밀리는 모습도 종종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부분이 이제 이번 경기에서도 이제 두각을 좀 나타낼 경우를 이제 어느 정도 좀 염두에 둬야 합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팰리스 같은 경우는 에너지 레벨이 좀 떨어지면은 이제 대체로 좀 공격이 많이 좀 단조로워지는 경향이 좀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제 이번 경기 이제 만약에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좀 팰리스의 공격이 이제 좀 단조로워질 그런 좀 우려도 이제 있어 보인다. 뭐 이렇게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. 네. 확실히 좀 이런 좀 에너지 레벨 이슈도 이제 고려는 해야 된다고 이제 전해드려 봐요. 자, 이와 더불어 이제 최근 뭐 페이스나 뭐 경기력도 떨어진 그런 좀 팰리스인 거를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어 지금 뭐 제 아무리 뭐 하락세인 뭐 번리가 좀 상대라고 해도 어 이 경기로 뭐 팰리스 사이드를 보기는 다소 좀 리스크가 좀 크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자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뭐 번리가 뭐 충분히 뭐 연패를 좀 끊을 만한 좀 경기로 좀 이어져도 뭐 이상할 게 없다고 좀 보여져서 어 그런 부분을 더 이제 중점적으로 봐. 그래도 승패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네, 팰리스보다는 저는 번리 사이드 쪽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번리 프랭스 쪽 보는 경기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네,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팰리스도 <clears throat> 어느 정도 좀 내려앉은 좀 번리의 좀 수비를 좀 공략하기는 어려울 수 있고, 그리고 에너지 레벨이 좀 떨어지면은 공격이 좀 많이 단조로워진 경향을 최근 너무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는 뭐 팰리스의 공격 기대치가 좀 떨어진다는 점, 그리고 번리 역시 지금 뭐 공격 전개가 안 좋다는 점을 좀 고려하면은 뭐 이 경기는 그래도 오버보다는 언더로 좀 접근하는 게 더 이제 합리적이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이제 접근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번리 프랜승의 이 점 오 기준 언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리즈 대 첼시. 자, 일단 리즈 같은 경우에는 현재 롱스태프 그리고 이제 다니엘 제임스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첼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카이세도가 좀 결장 중이에요. 그러면서 이제 양 팀 다 이제 좀 중원에 좀 핵심 선수 한 명씩 좀 결장 중이고, 물론 이제 리즈 같은 경우에는 뭐 다니엘 제임스까지 추가로 결장 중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양 팀에 그래도 이제 좀 팀 내 좀 주축이 되는 좀 중원 자원이 빠진 거는 어느 정도 타격이 클 수가 있다. 이 정도 같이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일단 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 연패 중으로 이제 하락세를 좀 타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직전 경기 맨시티 상대로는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둘 뻔했을 정도로 나름 좀 선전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맨시티 상대로 이제 위협적인 모습을 좀 종종 보여주면서 이제 두 골을 좀 넣은 좀 리즈기도 했죠. 네. 저 물론 이제 그 경기에서는 뭐 맨시티의 좀 수비가 좀 불안정한 과 더불어 이제 왜 그런 좀 후방에서 좀 턴오버도 어, 있었기 때문에 어, 그런 약간 어, 요소를 좀 리즈가 그래도 잘 이제 활용을 하면서 어느 정도 좀 좋은 득점력을 좀 보였다고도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첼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곱 경기 연속 이제 무패행진 중으로 좋은 페이스를 이어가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근래 이제 챔스에서는 바르셀로나 상대로 이제 삼 대 영 대승을 좀 거둔 데 이어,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직전 뭐 아스날전에서는 이제 전반전에 카이세도가 퇴장을 당해 이제 수적 열세에 좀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스날 상대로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이제 최선의 결과를 좀 만들었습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더 고무적이라고 보면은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
키츠 구천사백십사 님 별풍선 쉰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구사일사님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 네. 아, 일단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, 네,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네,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. 아이고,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직접 뭐 아스날 상대로 이제 첼시가 수적 열세에 좀 놓였음에도 불구하고 어, 경기력 면에서 이제 크게 좀 밀리질 않았습니다. 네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최근 뭐 첼시의 좀 경기력이 굉장히 좀 좋다는 거를 좀 뭐 반증할 만한 그 좀 직전 경기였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물론 뭐 이제 이번 경기에서 뭐 카이세도가 못 나오는 첼시긴 하지만 그럼에도 뭐 리즈 상대로는 뭐 첼시가 중원 싸움에서 우위를 좀 점해 그래도 중원을 좀 장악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, 그리고 특히 좀 미들진과 좀 수비진에서의 좀 간격이 많이 벌어져 이제 공간 허용이 잦은 그런 좀 리즈인 거를 좀 고려하면은 어 그런 공간 활용에 능한 첼시가 보다 더 이제 공간을 좀 잘 파고들어서 효율적인 공격을 좀 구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이제 뭐 득점기에 뭐 창출에서도 뭐 첼시가 더 우세할 수 있긴 하고, 그리고 이제 공격 효율성에 있어서도 이제 첼시가 더 이제 우세할 만하다. 근데 확실히 좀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첼시가 많이 좀 앞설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. 네.
자, 그리고 이제 리즈 같은 경우에는 뭐 압박을 좀 통해서 이제 첼시의 빌드업을 좀 끊는데 이제 포커스를 좀 둘 수가 있고, 어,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좀 트랜지션한 공격을 좀 통해서 이제 첼시의 수비 뒷공간을 좀 공략하는 식으로 이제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리즈가 지금 뭐 첼시 상대로 뭐 운영 면에서는 좀 상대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운영보다는 아무래도 좀, 어, 이제, 어, 공격 빠른 그런 좀 트랜지션한 그런 좀 공격 위주로 이제 풀어가서 좀 이런 약간 이렇게 좀 공격적으로 좀 나설 가능성이 더 있지 않을까 뭐 예상을 해봐요. 자, 그래도 뭐 현재 뭐 전력, 뭐 흐름, 뭐 경기력, 안 그러면 이제 공수 밸런스 등 전부 좀 첼시가 우세하고, 그리고 이제 첼시가 지금 원정에서는 여섯 경기 연속 이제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는 중으로 지금 원정에서도 굉장히 좀 강한 면모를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뭐 첼시의 원정 강세까지 다 고려한다고 하면은 어, 그래도 지금 현재 뭐 연패 중인 뭐 리즈 상대로는 뭐 첼시가 어, 좀 좋은 결과를 좀 만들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승패로 본다고 하면은 이거는 첼시 승 쪽 보는 경기, 그리고 어느 반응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리버풀 대 이제 썬덜랜드. 자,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현재 브래들리, 그리고 이제 프림퐁 정도가 좀 결장. 그리고 이제 썬덜랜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하빕 디아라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리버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세 경기 연속 이제 삼 점 차로 좀 패배하며 무기력한 모습 좀 보여, 보이다가 이제 직전 경기 웨스트햄 상대로 원정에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연패를 좀 끊었습니다. 자, 다만 근데 연패를 좀 끊었긴 했지만 여전히 뭐 리버풀의 좀 분위기나 경기력은 좀 안 좋기 때문에 어, 지금 리버풀 입장에서는 뭐 직전 경기 뭐 웨엠 상대로 좀 이긴 거에 뭐 안주해서는 안 되고 이제 계속해서 좀 승리를 좀 거둬서 이제 안정된 모습 좀 보이는 게 좀 중요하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. 아무래도 여전히 뭐 지금 분위기도 많이 좀 침체된 상황인 거는 뭐 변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탈피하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뭐 이제 계속해서 좀 이기는 거 외에는 뭐 방법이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어 그런 점에 좀 많이 좀 포커스를 좀 둬야 되는 그 현재 좀 리버풀의 좀 상황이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그리고 원정팀 썬덜랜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풀럼 상대로 패배하면서 이제 무패행진이 좀 끊겼지만 어, 그래도 이제 이후에 이제 본머스 상대로 이제 홈에서 역전승을 좀 거두면서 빠르게 이제 흐름 전환에 좀 성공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이제 이번 시즌 뭐 썬덜랜드 같은 경우에는 승격팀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 뭐 상위권에 좀 자리하고 있을 만큼 이제 기대 이상의 좀 활약을 좀 잘 좀 선보이고 있습니다. 네. 그렇죠. 물론 이제 썬더랜드가 이제 승격을 하고서 이제 전력이 좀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 되긴 했지만 어, 그거를 좀 감안해도 이제 생각 이상으로 지금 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어, 굉장히 좀, 어, 어느 정도 좀, 어, 어, 굉장히 좀 뭐 이제 기대치를 좀 초과하는 어, 모습 좀 보여줄 만큼 어, 좀 뛰어난 그런 좀 행보를 좀 보이고 있다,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지금 뭐 이제 근 몇 년간 뭐 피엘 승격팀 중에서는 뭐 현재까지만 놓고 보면은 가장 좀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그좀 썬덜랜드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그래도 리버풀이 홈에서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면서 이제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, 그리고 썬덜랜드 같은 경우에는 로우 블록을 좀 형성하면서 압박을 적절히 좀 가져가 이제 빠른 역습이나 좀 측면 전개를 좀 통해서 어느 정도 좀 경기를 좀 풀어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다만 이제 리버풀이 지금 직전 경기 뭐 승리하면서 뭐 연패를 좀 끊었긴 했지만, 그럼에도 여전히 이제 뭐 공격이 좀 밋밋하면서 뭐 이제 경기력이나 뭐 조직력도 좀 저조한 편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어 어느 정도 좀 고려를 해야 되고, 그리고 특히 좀 수비 또한 좀 불안정하다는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여전히 이런 좀 리버풀에 대한 좀 기대치는 좀 떨어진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이번 시즌 썬덜랜드가 이제 첼시 상대로 이기고, 그리고 아스날과 뭐 빌라 상대로 이제 비긴 거와 같이 이제 강팀들 상대로도 종종 좋은 결과를 좀 만들면서 이제 도깨비 기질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도 이제 충분히 좀 고려해야 된다고 좀 보여져요. 자, 그만큼 확실히 좀 강팀들 상대로 이제 계속해서 좀 발목을 좀 잘 잡고 있는 그죠 썬덜랜드라는 점까지 고려했을 때는 리버풀도 이제 어느 정도 좀 이변에 좀 희생양이 좀 될 가능성도 이제 염두는 해야 된다, 이렇게도 말씀드려 봅니다. 네. 자, 근데 그렇다고 해서 리버풀이 지금 안필드에서 삼 연패를 좀 당할 거라고는 보지 않아요. 네. 좀 그러다 보니까 뭐 저는 뭐 이번 경기에서는 그래도 리버풀이 뭐 이제 어 최소한 좀 패배는 안 할 것으로 좀 보여지고, 그렇다고 뭐 이제 리버풀이 지금 뭐 이긴다고 해도 대승까지 기대하기는 다소 좀 어렵기 때문에 어 이런 요소들을 다 종합해서 고려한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차라리 승패보다는 이제 햄무나 무로 좀 접근을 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래서 저는 요거는 승패보다는 이제 <coughs> 아이고 자, 리버풀 햄무나 이제 무승부 중에서 이제 골라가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네. 저 그래서 이제 뭐 리버풀이 좀 이긴다고 해도 뭐 대승보다는 뭐 일 점 정도의 좀 승점 보는 경기, 어 이제 뭐 무승부로 좀 끝날 가능성도 있다고 봐서 햄무알 무 쪽으로 이제 도전해보는 경기로 가져가거나, 자, 어느 기준점이 이 점 오인데 이 점 오 기준은 그래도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리버풀 햄무알 무에 이제 이 점 오 기준 오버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EPL 경기는 다 마무리되었고, 그 다음에 라리가 경기 빌바오 대 레알 마드리드.
자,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냐키 윌리엄스, 그리고 산세트, 그리고 나바로 등이 좀 결장. 자, 그리고 이제 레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비선, 그리고 카르바할 등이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현재 좀 빌바오는 공격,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는 이제 수비에서 좀 전력 누수가 저 어느 정도 좀 큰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에서 레반테 상대로 그것도 원정에서 이제 이 대 영 승리를 좀 거뒀고, 그리고 이제 이로 인해 원정에서의 긴 무승행진을 좀 끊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좀 반등할 좀 모먼트는 만든 그것도 빌바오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레알 같은 경우에는 최근 챔스에서 올림피아코스 상대로 이제 승리를 좀 거뒀지만 이후에 이제 지로나 상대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연승으로 좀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. 네. 자, 게다가 지금 레알 마드리드의 그 <coughs> 아이고. 아, 이재동가스님 이제 오십 개 누적 후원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제 레알 같은 경우에는 최근 리그에서는 세 경기 연속 이제 무승부를 좀 거두면서 이제 주춤을 했고, 이로 인해 이제 바르셀로나한테 이제 일 위를 좀 내주게 되었을 만큼 아, 최근 좀 리그에서의 좀 성적은 많이 좀 안 좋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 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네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뭐 초반에는 뭐 레알이 그래도 중원 싸움에서 좀 우위를 좀 점하며 이제 어느 정도 경기를 좀 주도할 수는 있겠지만, 어, 지금 이제 레알이 이제 이번 경기가 A매치 휴식기 이후 원정 사 연전이기 때문에 어, 지금 이번 경기가 원정 사 연전인 거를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이제 레알, 레알한테 이제 체력적으로는 더더욱 좀 부담이 클 수 있는 경기로 좀 작용할 수 있다고 봐요. 네. 그러다 보면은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에너지 레벨이 이제 확 떨어져 이제 흐름이 좀 넘어갈 수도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게다가 뭐 여전히 지금 레알의 그런 좀 원정 경기력은 최근에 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제 충분히 좀 고려사항이라고 이제 말씀드려 봐요. 네. <clears throat> 자, 게다가 이제 레알 같은 경우에는 뭐 하이선을 좀 비롯해 어느 정도 좀 수비에서의 좀 결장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좀 수비 전력이 다소 좀 약해진 상태고, 이제 빌바오의 그런 홈에서의 좀 공격 전개가 대체로 괜찮다는 점과 더불어 지금 공격 사이클도 올라올 기미를 좀 보인다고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어 이번 경기는 좀 생각보다는 좀 레알의 실점 위험이 어느 정도 클 수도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. 그렇죠. 자, 그래서 이런 약간 요소들을 다 염두했을 때 뭐 현재 레알 사이드를 보기는 저는 생각보다는 리스크가 좀 크다고 보고, 그 특히 지금 이번 경기가 원정 사 연전이라는 게 이제 가장 큰 문제로 좀 다가올 수 있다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 어, 이 경기는 저는 레알보다는 차라리 빌바오 사이드를 도전하는 게 이제 조금 더 이제 어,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자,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저는 그래도 네, 이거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빌바오 프랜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안 그러면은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외 경기. 네, 그 외 경기는 이제 컵 경기 한 두 개 정도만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일단은 쯔볼레 대 이제 알크마르. <clears throat> 자, 알크마르가 이제 그, 어, 최근 이제 연패를 좀 끊었긴 했지만 다시 이제 트벤테 상대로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흐름이 많이 좀 끊겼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직전 경기 트벤테 상대로는 공격에서 그렇게 좀 힘을 잘 못 쓰면서 원정 약세까지 계속해서 잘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에서 지금 뭐 알크마르의 그렇죠, 일 점 육 대는 뭐 전혀 좀 메리트는 없다고 봐서 이거는 차라리 뭐 즈볼레 사이드를 좀 도전하는 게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싶어서 이거는 즈볼레 프렌승 쪽 한번 네, 도전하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어느 반을 본다고 하면은 네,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니온 베를린 대 이제 바이에른 뮌헨. 자, 여기는 네, 그래도 바이에른 뮌헨이 어, 이기고 네, 일 엔딩 좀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우니온 베를린이 이제 이번 시즌 뭐 바르셀로나의 좀 전승 행진을 좀 끄는 그런 이제 좀 팀인데, 이제 이번에는 그래도 어, 뮌헨이 어느 정도 좀 뭐 리벤지를 할 가능성이 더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뮌헨 승쪽 보는 경기. 근데 뭐 이제 뮌헨 승을 가져가기에는 좀 그렇다 보니까 마이너스까지 보는 경기로도 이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오늘 해외 축구에 대한 분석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자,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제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네, 오늘도 끝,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